안녕하십니까, 호윤입니다. 이번에 드디어 구독자가 7,000명이 됐어요. 7,000명 달성될 때까지 굉장히 오래 걸렸던 이유 중에 하나는 역시 영상을 많이 못 올려서 그런 게 아닌가 싶은데, 아무튼 거두절미하고, 자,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총 3번으로 3가지의 제품을 드리게 될 겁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이겁니다. 기브앤바이크 행사였죠. 행사에서 이제 참가 특전인 알레의 져지, 알레 M 사이즈 저지 두 벌을 드리도록 하고요. 사이즈표는 제가 이제 이미지로 좀 여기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에 맞으시는 분 가져가시고요. 중고나라나 도사에 다시 올라오지 않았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참가하는 방법은 간단하게 댓글로 이메일을 달아주시면은 제가 토요일날 호윤의 입터벌에서 추첨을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